타자 김동수 선수입니다.
포수 김동수.
시즌 3할 3푼 3리 1개의 홈런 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여기서 이 카운트 상당히 중요합니다.
2-1 카운트. 날카로운 타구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1루에서 멈춥니다.
9번 타자 유격수 오지환.
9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6리 주자는 1루. 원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2구째 타자 때렸고 3루수 2루 쪽으로 앞선 주자 잡히고 그리고 1루 1루에서 세이프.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이병규 선수입니다.
1번 타자 중견수 이병규.
투아웃 주자는 1루. 초구 갑니다. 주자 뛰입니다. 1루 태그아웃 되었습니다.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